지금 글로벌 금융시장이 말 그대로 휘청이고 있습니다. 불과 며칠 만에 엄청난 돈이 사라졌는데요. 아니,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자, 이 숫자 좀 보세요. 마이너스 일조 육천억 달러. 네, 이게 바로 단 나흘 만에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그냥 증발해버린 돈입니다. 정말 상상도 안 가는 숫자죠? 이게 바로 지금 투자자들이 느끼고 있는 공포의 크기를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. 이렇게 시장이 급락한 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두 가지 거대한 공포가 시장을 짓누르고 있다는 건데요. 자, 지금부터 그게 뭔지 하나씩 파헤쳐 보죠. 첫 번째 섹션입니다. 말 그대로 붉게 물든 시장. 와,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먼저 시장 상황부터 좀 보시죠. 이 하락세가 정말 보통이 아닙니다. 이게 어느 한 군데만 그런 게 아니에요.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팔월 이후 처음으로 나흘 연속 하락했고요. 다우, 나스닥 할 거 없이 다 떨어졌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불안감이 미국에서 끝나지 않고 그대로 아시아 시장으로 넘어왔다는 거죠. 한마디로 지금은 도망갈 곳이 없다. 뭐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장이 이렇게까지 흔들리는 첫 번째 이유. 그건 바로 거대한 에이아이 숙취입니다. 작년 한 해 동안 시장을 정말 뜨겁게 달궜던 게 바로 에이아이잖아요. 근데 이제 슬슬 그 열풍에 대한 의구심이 고개를 들고 있는 겁니다. 솔직히 지난 일 년 동안 에이아이는 시장의 구세주나 다름없었죠. 그런데 영원할 것 같던 이 파티가 이제 슬슬 끝나는 거 아니냐, 이거 혹시 거품 아니었을까 하는 불안감이 번지고 있는 겁니다. 투자자들 마음속에 바로 이 질문이 떠오르고 있는 거죠. 에이아이 붐? 너무 멀리 온 거 아닐까? 이 불안감의 한가운데 바로 엔비디아가 있습니다. 왼쪽을 보시면 기대감은 여전해요. 삼 분기 예상 매출이 무려 오백사십구억 달러. 작년보다 오십육 퍼센트나 늘어날 거란 말이죠. 엄청나죠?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. 시장의 두려움은 이겁니다. 아니, 그래서 이익이 사조 육천억 달러나 되는 이 어마어마한 몸값을 정당화할 수 있겠어? 바로 이 기대와 두려움 사이의 팽팽한 줄다리기가 시장 전체를 짓누르고 있는 겁니다. 킹스뷰 자산운용의 씨아이오인 스콧 마틴이 이런 말을 했어요. 엔비디아가 가는 길이 곧 시장에 가는 길이다. 이야, 정말 지금 상황을 딱 짚은 말 아닌가요? 이게 더 이상 엔비디아 한 회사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. 에이아이라는 테마 자체가 시장 전체의 방향을 결정하는 뭐랄까 풍향계가 되어버린 거죠. 다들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 발표만 목 빠져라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. 자, 첫 번째 공포가 에이아이에 대한 의구심이었다면 두 번째 공포는 바로 예측 불가능성입니다. 시장의 한 축을 담당하는 미국 연준, 연방준비제도의 속마음을 도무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. 이 차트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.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시장은 아, 십이월에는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금리 내릴 거야 라고 거의 확신했어요. 그런데 지금은 딱 오십 퍼센트. 그야말로 반반 동전 던지기 신세가 된 겁니다.
시장은 예측 가능한 걸 좋아하는데 이런 극심한 불확실성이야말로 최악의 적이거든요. 심지어 연준 내부에서도 의견이 완전히 갈려요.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인 닐 카시카리 같은 사람은 아직 경제가 너무 강해. 지난번 금리 인하도 반대했어. 이러고 있고, 댈러스 연은 총재 로리 로건은 인플레이션 확실히 잡았다는 증거 없으면 꿈쩍도 안 할 거야. 이런 입장인 거죠. 이렇게 내부에서조차 목소리가 다르니 시장은 오죽 헷갈리겠습니까? 이 줄다리기가 끝나야 시장도 방향을 잡을 수 있을 텐데요. 자, 이렇게 주식시장이 흔들리고 연준도 못 믿겠고, 그럼 투자자들은 어떻게 할까요? 그렇죠. 일단 위험한 자산부터 내다 팔기 시작합니다. 그 공포 심리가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난 곳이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. 현실 점검의 시간이 온 거죠. 비트코인의 추락 정말 잔혹할 정도입니다. 보세요. 시월에 십이만 육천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찍으면서 다들 환호했잖아요. 그런데 불과 한 달 만에 칠 개월 동안 지켜왔던 구만 달러라는 핵심 지지선이 무너져 버렸습니다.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올랐던 걸 전부 몽땅 다 반납해버린 셈이죠. 투자자들이 얼마나 공포에 질려서 위험 자산을 던지고 있는지 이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이게 비트코인만의 얘기도 아니에요. 암호화폐 시장 전체로 보면 불과 육 주, 그러니까 한 달 반 만에 사라진 돈이 자그마치 마이너스 일조 이천억 달러입니다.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 그냥 허공으로 날아가 버린 거죠. 자, 상황이 이렇습니다. 그럼 이제 투자자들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리가 앞으로 뭘 지켜봐야 할지 핵심만 딱 짚어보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지금 세계 경제를 흔드는 건 딱 두 가지 힘입니다. 첫째, 에이아이의 가치가 진짜 이 정도가 맞아? 라고 묻는 시험대, 그 중심에 엔비디아가 있고요. 둘째, 앞으로 어쩔 건데? 라고 묻게 만드는 연준의 불확실성. 이 두 가지 거대한 불안감이 서로 맞물리면서 주식, 암호화폐 할 것 없이 모든 자산 시장으로 그 충격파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. 바로 이 구조를 이해하는 게 지금 시장을 읽는 가장 중요한 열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은 정말 중요한 갈림줄에 서 있습니다. 이번 하락, 과연 더 높이 뛰기 위한 잠깐의 숨고르기일까요? 아니면 길고 길었던 상승장의 끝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? 그 답은 오직 시장만이 알겠죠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